안녕하세요. 배우 김사훈입니다. 음, 어떤 역할이라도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린 흔히들 말합니다. 죄 없는 한 사람에게 형벌을 주느니 죄 있는 열 명을 풀어주는 게 낫다. 왜일까요? 증거에 입각하지 않은 판결이야말로 우리가 원하는 정의에 가장 위배되기 때문입니다. 한철민 씨의 범행을 입증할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방금 전 검사님께서도 인정했듯 모든 건 정황뿐이죠. 형사들은 증거도 없이 한철민 씨를 부녀자 살인사건의 용의자로 지목했고 또 그 입증할 수 없는 사실을 피해자에게 마치 사실인 것처럼 꾸며서 얘기했습니다. 극도로 불안해진 피해자는 어머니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지만 어머니 역시 그 딸을 외면하고 말았죠. 피해자를 벼랑 끝으로 몰고 간 건 정황에 대한 그릇된 해석이었습니다. 우린 그걸 선입견이라고 부르죠. 한철민 씨도 그저 내성적이고 소심하고 직장에서 기인한, 기인한 결벽증 같은 게 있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선입견들이 그를 살인마로 둔갑시켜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증거가 없는 상태에서 모든 해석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검사 측이 주장하고 있는 모든 정황들을 아주 냉철하게 의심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검사 측의 주장엔 아무런 의혹이 없는 건지, 피해자는, 피해자 서정화 씨는 정말 죽기나 한 건지.